혹시나 하는 마음에 마약 검사를 실시했고 결과는 충격적이었다. 필로폰 양성. 누가 당신에게 이런 짓을 했습니까? 피해자의 대답은 나를 더욱 경악하게 만들었다. 제, 제 남자친구 아버지예요. 홍씨요. 조서를 받으며 피해자의 이야기를 들을수록 사건의 기묘함이 더해갔다. 피해자는 남자친구와 삼 년째 연애 중이었고 곧 결혼을 앞두고 있었다. 그녀는 어려서부터 친어머니와 떨어져 살았기에 홍 씨의 가족이 옷과 반찬을 챙겨주며 친가족처럼 대해줬다고 했다. 홍 씨를 진짜 아버지처럼 따랐어요. 제가 친어머니와 떨어져 사니까 더 그랬던 것 같아요. 피해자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. 배신감과 공포가 뒤섞인 눈물이었다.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자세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? 홍 씨 아버님이 깜짝 선물을 주신다고 하셨어요. 수건으로 제 눈을 가리시더니 손을 내밀라고 하셨어요. 그래서 무슨 선물인가 기대하면서 손을 내밀었는데 피해자는 말을 잇지 못하고 흐느꼈다. 그때 팔에서 따끔한 느낌이 들었어요. 수건을 풀고 보니 주사기가 제 팔에 꽂혀 있었고 홍 씨 아버님은 황급히 도망가셨어요. 저는 너무 무서워서 바로 경찰에 신고했어요. 나는 즉시 수사팀을 꾸렸다.